안녕하십니까. 의미중심 통역 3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볼 내용은 이 문장입니다. 주술은 종교와 다르다. 주술은 신을 움직여 개인의 이득을 취하려 하고 종교는 만인을 위한 이타적인 보편주의를 추구한다. 여기서 좀 어려운 말들이 나와요. 뭐 만인들을 위한 이타적 보편 이런 표현. 그 다음에 이제 주술이라는 것, 우리가 이제 수화로 보면 종교밖에 없어요. 종교, 기독교, 이제 종교도 수화가 종교, 그 다음에 기독교, 그 다음에 불교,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럼 나머지 종교들이 많죠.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지문자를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 일단은 여기서 첫 문장이 이제 주술과 종교, 그 다음에 약간 현실 생활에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이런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주술은 종교와 다르다. 이때 주술은, 그럼 주술이라는 단어, 이게 처음 듣고 이거 어떻게 될지 할 때 제일 먼저 생각하는 건 주술이라고 했을 때 제일 먼저 시각적으로 떠오르는 행동이 무엇이냐, 또 장면이 어떤 거냐, 행동이 무엇이냐를 먼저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주술은 여러 가지 이제 뭐 어떤 피를 뿌리고 뭐 닭의 피를 뿌리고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되지만, 보통 주술은 다르게 얘기하면 어떤 걸 비는 개념을 많죠. 그럼 우리 어머님, 우리 할머님들이 어떻게 빌었냐면 이렇게. 근데 대표적으로 떠올 수 있는 게 누구 이제 그런 주술의 전문가를 불러가지고 뭐 빨갛게 피 막 묻혀가지고 하는 이거를 떠올리기보다도, 그러면 약간 느낌이 사이비나 약간 그런 식으로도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개념은 그런 정도는 아니고 종교인데 약간 주술처럼 생각하는 거 아니냐. 이때 주술 개념은 복 주세요 라고 하는 부분이죠. 복 주세요, 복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럼 그 행동 요걸 가지고 그래서 복 하는 거하고 종교, 그 다음에 이건 다르다 할 때는 A와 B는 달라 할 때는 주술이라는 표현을 하고 종교라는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한 번씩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아니다 서로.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두 번째 문장은 주술은 신을 움직여 개인의 이득을 취하려 하고, 다시 말하면 복 주세요. 이거는 하나님 또는 신이라고 또 이렇게 써요. 이게 원래 시옷입니다. 디귿이 아니라 시옷을 한 바퀴 하나님처럼 하는 동작하면 신을 움직여, 여기서 움직이는 표현도 되지만 이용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신을 이용해서 개인의 이득을 취한다. 이익을 취한다는 게 이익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 이거 자체는 좋고 나쁨이 없지만은 이익을 취한다는 게 여기서는 좀 나쁘게 썼죠. 그러면 이익을, 돈을 끌어내고 뭐 이런 것들, 이게 주술. 그럼 종교는 뭐냐? 만인을 위해서 보편, 이타적 보편주의. 이타적 남을 돕는다는 거죠. 그래서 종교 이게 뭐냐면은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돕는 것, 이렇게 쓸 게 있죠. 그래서 종교, 이거는 많은 사람들을 돕는 것을 행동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편주의 이걸 수학 어떻게 해요? 복잡해집니다. 그러면 이타적 한다는 게 결국 남들을 돕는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서 우리가 통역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가 통역을 하다 보면 참 어려운 것 중에 철학이나 이런 종교나 들어가다 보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뭐냐면 수어는 보이는 형식으로 보이는 사람의 행동으로 요거를 전환해서 표현이 되는 언어입니다. 근데 한국어는 기본적으로 약간은 구체성을 띠면은 뭔가 언어가 질이 떨어진다라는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약간 두루뭉실한 언어들을 좀 많이 씁니다. 우리가 통역할 때는 그 얘기를 듣고 이 문장 속에서는 어떤 계열이지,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인지를 자꾸 상상하고 생각하는 것이 통역에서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주술이라는 거는 결국 이거는 신을 해서 이 종교는 뭐냐면 많은 사람들 위해서 해도 되고 많은 사람들 위해서 도와 행동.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문장은 이렇게 봤습니다. 감사합니다.